찡긋. 그 저희 되게 영상통화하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전 여러분이랑 영상통화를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 <laughs> 아니, 외국분들이랑 저도 소통을 너무 하고 싶긴 한데요. 외국분들이 말씀하셔서 영어로 말을 하면 한국분들이 한국어 해달라고 그러고 한국어 하면 외국분들이 영어 해달라고 그러고 저 좀 되게 곤란해요. <laughs> 뭐야, 퇴근 시간에 맞춰서 켜달라고 해서 켰는데 아홉 명밖에 안 들어왔는데? <laughs> 음, 이상하단 말이지. 요즘 향수를, 제가 향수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뭔지 지금 나만 모르, 이해가 안 되나? 돈인가? 헐, 후원이라고? 뭘 켜놨는데 후원이 됐지? 후원 받고 싶어요 버튼을 눌렀을 거라고? 그런 거 못 봤는데? 찡긋. 어우, 신데? 음. 후원 같은 거 안 해주셔도 돼요. 어우, 싫어. 시네요. 음. 여러분이랑 노나 먹고 싶다. 너무 시다. <laughs> 눈물까진 고이지 않았어요. 어우, 쉬어, 근데. 찡긋. 노래 불러달라고요? 노래 시작했다. 노래 끝났다. <laughs> 정말 궁금한데 여러분 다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우리 일곱 명밖에 없는데 뭐 서로 나이 까고 가는 거죠 뭐. <laughs> Can you sing, sing here please? No, I can't. 옆, <laughs> 옆 의자 밑에 방석이 있는데 여기 앉아서 자고 있거든요. 네. 자, 의자를 이렇게 돌린다고 있는지 모르고 이상한 노래를 부르면서 일어났더니 고양이가 진짜 눈 이렇게 뜨고 저 쳐다본 거 알아요? 이렇게 뜨고. 고양이한테 살짝 눈으로 경멸당했달까? 모기 있다. 잠깐만, 모기. 어? 잡은. 네. 저는 술을 입에도 못 대는 사람이 이상형이에요. <laughs> 이제 미자여들 안 먹어봤어. 제가 그대를 만나면은 법적으로 조금 불편한데? <laughs> 갑자기 여기 다 술을 못하는 사람이 많아졌어. 맞아요. 술보단 커피가 낫지. 알코올 중독보단 카페인 중독이 나아요.
틴트? 틴트. 어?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자, 보실래요? 이렇게 하면 보이나? 찡긋. 갑자기 스물세 명이 됐어. 너무 많아갖고 대인기피증 걸릴 것 같아요. 왜 갑자기 스무 명이 넘었지? <laughs> 저희 강아지예요. 저번에 인사를 못, 못하셨죠? 인사 시, 하셈. 저는 고양이도 있고 강아지도 있고 다 있지롱. 난 없는 게 없지롱. 예, 부럽지? <laughs> 내가 놀리니까 두 명이 나갔어. <laughs> 모든 동물을 다 갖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Wake up photo time? Photo time 해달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재밌다. 그쵸, 여러분 재밌죠? <laughs> 찡긋. 어? 저희 새언니예요. 김가윤스. 저희 가족입니다. 여러분 혹시 타로 믿으세요? 타로? 여러분 제가 타로 봐드릴까요? 타로? <laughs> 은근 잘 맞아요, 제 타로가. 근데 틀릴 수 있음. 기다려봐요. 그럼 나 방 제목 바꾸고 올래. 타로 방송으로. <laughs> 영어로 해달라고? This is tarot card. <laughs> 카드 어떻게 뽑냐고? 내가 뽑는 거죠. <laughs> 여러분이 뽑을 수 없어. 제가 뽑는 거예요. 연애, 연애운? 뭐 애인 생길까? <laughs> 어? 우리 언니다. 저희 친언니도 등장했네. <laughs> 이천이십이 년 삼월달 안에 애인이 생길까 봐드릴까요? 여기서부터 십이, 일, 이, 삼. 근데 십이월에 누구 생긴다고 뜨는데 이거 그거잖아요. 결혼 카드. 행복한. 연애운이요? 그래요. 그러면은 이인님도, 음, 이인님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달 안에 애인이 생길까요? 삼월! 내년 삼월. 누가 봐도 내년 삼월인데? 이월달은 진짜 거지 카드가 떠 있어요. 아니 왜 우리 엄마까지 다 들어와 있는 거지? <laughs> 세상 멈춰. 가족들 나가! <laughs> 저기요, hey. Hey, my family들. 엄마 뭘 또 hi야. <laughs> 나 끄고 나갈래. <laughs> 나 방송 끌래. 나 오늘 장사 안 해. <laughs> 나 오늘 장사 안 해. 우리 가족이 조용히 하면 되는 걸 거야. 우리 가족분들 조용히 해보세요. 옆, 제이제이님 궁금하신 거 말씀해보세요. 정말 불통이구만. 원하는 업무로 취업이 가능한지. 음, 제이제이님이 원하는 업무로 취업이 가능할까요? 어, yes 떴어요. 이거는 쌉 가능 이런 뜻입니다. 완전 가능 이런 뜻입니다. 꼭 되셨으면 좋겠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하트 꼭. 헤어진 애인 잊고 새로운 연애 할 수 있을지? 근데 어, 이, 이게 어, 뭐라 해야 될까? 헤어진 애인분을 잊는 거는 뿅뿅님의 재량 아닌가? 지금 어, 그러면은 새로운 연애를 할 수 있을지를 봐드릴게요. 왜냐면은 헤어진 애인을 잊고는 뭔가 그것은 뿅뿅님의 재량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달은 아무것도 없어요. 고립되어 계십니다. 아무래도 전 애인을 잊지 못하고 고립이 되어 있으실 건가 봐요. 달은 데빌 카드가 나왔는데 그렇다면 되게, 어, 불같은 좀 뭔가 그런 사랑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데? 근데 이게 삼각관계로 볼 수도 있고, 어, 뭐 시작을 할 수도 있고, 네. 그리고 삼월 달이 별로 안 좋으니까 그냥 안 좋다. <laughs> 삼월 달이 좀 슬프다. 이 정도? 음, 삼월 달에는 좀 누구를 못 잊나 봐. 모기를 못 잡네. 어, 그래, 조아야, 말을 좀 해봐. 뭐가 궁금하다고? 네, 그래서 삼월까지 금전운을 받을, 봐달라는 소리지? 십이월 달은 그냥 그렇고요. 일월 달이 좋구요. 삼월, 이월 달 그냥 그렇고요. 삼월 달 좋아요. 토요일에 만났던 한 살 연하 남자애랑 저번 주 일요일날 성격이 안 맞다는 이유로 끝났는데 연락이 다시 올까요? 음, 안 올 것 같아요. 아니, 이, 뭐지? 타로는 여러분 재미입니다. 지금 저희가 어차피 집중을 못해서, 음, 다 틀려먹을 수도 있어요. 본사람님이 음, 새로운 연애를 내년에 <laughs> 새로운 사람 생긴대요. 근데 이거 과거의 카드여가지고 과거의 인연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찡긋. 그래서 새로운 사람이라고? 아니면 지금 연락하는 사람이 있다고? 아니면 과거의 사람이라고? 누구라고? 나도 궁금해. 남의 연애가 제일 재밌는 거잖아요. 연락처 없고 과거분이랑은 안 만나고 봐요. 새로운 사람. 제이제이님한테 이천이십일 년 삼월달, 이천이십이 년. 어, 생긴대요. 더 월드 나왔어. 몇 월? 몇 월은 안 받고 삼월달 안에 생길까요?를 봤어요. 삼월달 안에 생긴대요. 과연 이번 달일지 십이월일지 일월일지 이월일지 삼월일지 언제일까요? 원래 이런 건 좀 두근두근 하면서 이렇게 있어야 주변을 이렇게 킥킥킥 보면서 다닌다고요.
저는, 어, 저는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직진하는 스타일입니다. 제 큐 앤 에이를 보신 분들은 알걸요? 저는 첫사랑을 육 년 좋아했는데 연례 행사처럼 그 친구한테 고백했었어요. 너가 내 첫사랑이다. 난 널 좋아한다. 연례 행사 마냥. 아, 일을 해외에서 할지 국내에서 할지 그러면은 그거 봐드리면 되지. 이렇게 해외, 국내. 어떻게 봐도 국내지 않아요? 국내에서 하라는데요? 제 카드로는 그렇습니다. 국내가 더 좋대요. 아시겠어요? <laughs> 하지만 내 말은 너무 믿지 마요. 하, 가고 싶은 곳 가요. 가고 싶은 곳. 찡긋. <gasps> 여러분 일 분 남았어요. 두 시간까지. 자, 그럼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또 일요일에 만나요. 안녕. 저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저희 엄마예요. 엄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잠깐 까꿍만 해.
안 돼.
까꿍만 해. 까꿍.